저희는 봉화, 봉화은어축제에 가기 위해서, 어, 뭐 어떡해, 이거.
<laughs> 아, 이거 못 쓸 것 같은데.
안 될 것, 못 쓸 것 같은데?
이거 쓸, 쓸, 쓸 수 있는 옷
아, 손 예쁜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어떡해?
언니 괜찮은데요? 언니?
이게?
네.
오늘은 공연 전날이니까 계란을 먹는 걸로. 근데 이거, 이게 끝이야?
<laughs> 아, 전 닭가슴살 하나 먹을.
지연이는? 이것만으로 사람이 어떻게 살아? 이게 힘들다. 이걸로 먹. 여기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가 오늘 신나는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아, 좋습니다. 저희 오늘 의상에 어울리는 퀸카 준비했어요. 여러분 다 같이 불러주실 거죠? 불러주실 거죠? 안 들려요! 와, 목소리 엄청 크시네요. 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퀸카, I'm hot, 날 우리 스타일, 날 봐. I am a queen car, you wanna be a queen car. I'm a queen car, I'm a queen car. I'm a queen car, I'm a queen car. 오늘 목이 바쁘셔서 더 주세요. 가자! 오, 한 번 더. I like it, like it, like it. 여러분 뭐라고? 아니 뭐자? 아니 뭐자? 아니 뭐자?
뭐. 응. 선착순 한 명. <laughs> 저희는 일 회 공연을 끝내고 카페에 왔어요. 모니터링 중.
어, 여기 예쁘다. 공격적인 몸매를 가리기 위해 입어야겠다. <laughs> 저희 매니저님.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발, 매니저님 앞이라 저희가 제대로 보여드리지 않아서 그렇지. 끝나거든요. 이리 와보세요.
정자야, 정자.
내빛 아니지만 <laughs> 수연이빛이지만. 자, 감기 걸려서 정신 못 차리는 리더의 모습입니다.
매니저님이 사다 주신 약을 먹겠어.
어쩌다가 감기 걸렸어요?
어, 그러니까 집에서 에어컨 바람에 걸렸나 봐요.
에어컨 바람 때문에 그런.
매니저님한테 절하고 먹어. <laughs>
응. 그래도 옷 입고 나.
내가 언니 음방처럼 찍어줄까? 네! <laughs> 이건 이건
언니 무슨 머리 할 거예요?
나 그냥 하나로 묶으려고.
음.
수연이는 머리 뭐해?
아, 저 그냥 여기 옆에 살짝 그냥 깔 것 같아요.
우리 탄 거 같지 않아? <laughs> 맞지?
살짝 <laughs> 검해진 것 같아요.
이건 몸매야.
네, 반갑습니다. 베이비스의 리더 캡틴 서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원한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다 같이 즐겨주실 거죠?
와, 목소리 되게 예쁘다.
감사합니다.
Attention everyone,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heavy rain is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했다는 그
자기야 사랑인 건 정말 몰랐니? 고기 잡자. 자기야 행복인 건 이젠 알겠니? 공항 만세! 자기가 좋아. One, two, three, four. 자기야 사랑인 건 정말 몰랐니? 저도 하나만 주세요. 자기야 행복인 건 이젠 알겠니? 달려봅시다. 여러분 오늘 고기 많이 가지시고 저희 베이비스도 사랑해주세요. 언니 고맙다. 고맙다.
가지고.
아,
왜 안 나왔을까요?
경부는 경부는 그걸로.
매니저님에게 베이비스란?
그저 그런.
편집. 괜찮진 않는데요. 제가 지금 괜찮아 보이세요?
아니에요.
<laughs> 너무 힘들고 사실 우리 매니저님 덕분에 잘 왔습니다.
멀쩡한데.
매니저님께 한마디! 아, 이천에서
이천에도 와주세요. <laughs>
이천에 진짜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들 했어요. 아, 그 작곡가님 빨리 그 날짜 잡아요.
저는 무사히 끝난 게 꿈 같아요. 약간 이때까지 공연 가서 아픈 적이 있었나?
항상 아팠잖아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안 아팠던 적이 있나? 언니가?
아, 이렇게 아팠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공연하다가 아픈 적은 있었는데 전날 아픈 적이 있었나?
이렇게까지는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저 두 시간 간격으로 깨가지고 나 너무 아파서 울었어요, 어제.
아, 근데 왜 출발하기 전에 약을 안 먹었어요?
괜찮아질 줄 알았어.
아, 난 괜찮아질 줄 알았어. 이건 절대 안.
<laughs>
뭐야?
귀여운데요, 북극형님.
강변역으로 가서 집으로 가는 길만 남았어요.
파이팅. 수연아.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
<laughs>